안녕하십니까? 고산자의 영상앨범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성중 종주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리산 주능선 종주 중 가장 보편적인 코스인 성삼재에서 중산리 코스에 대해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코스는 지리산의 핵심 능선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대표적인 종주 코스입니다. 1. 소요시간 및 총거리. 총거리 약 32.5km. 소요시간 평균 13시간에서 15시간 무박 당일 산행 기준. 개인의 체력, 날씨, 짐의 무게에 따라 소요시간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박 2일 또는 2박 3일로 나누어 진행하며 이 경우 훨씬 여유로운 산행이 가능합니다. 1박 2일 일정 첫날 성삼재에서 세석대피소 혹은 벽소령 대피소에서 1박 후 다음 날 천왕봉을 거쳐 중산리로 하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2. 필수 준비물. 지리산 종주는 장거리 산행이므로 배낭의 무게를 최소화하면서도 필수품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필수 등산 장비. 40리터 내외의 배낭. 등산화, 발목을 잘 잡아주는 등산화. 등산 스틱 무릎 보호와 체력 분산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중산리 하산길은 매우 가파름으로 꼭 필요합니다. 헤드랜턴 및 여분 배터리 야간 산행 특히 새벽 일출 산행에 필수입니다. 기능성 등산복, 땀 배출이 잘 되는 기능성 티셔츠, 긴 바지, 그리고 기온 변화에 대비한 바람막이, 방풍 방수 재킷과 보온을 위한 경량 패딩 또는 플리스. 여벌옷, 땀에 젖었을 때 갈아입을 여벌의 상의와 양말. 우의 날씨가 변덕스러우므로 비상용 우의는 필수입니다. 식수 및 식량, 식수는 출발 시 1, 2리터 정도 준비하고 대피소나 샘터에서 수시로 보충하면 됩니다. 행동식, 산행 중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초콜릿, 에너지바, 양갱, 육포, 견과류 등. 주식, 대피소에서 취사가 가능하므로 햇반, 라면, 비상식량 등을 준비합니다. 대피소에서도 일부 품목을 판매하지만 품절될 수 있으니 직접 챙기는 것이 안전합니다. 개인 및 응급용품, 구급약, 진통제, 소화제, 물집 방지용 밴드, 소독약 등. 무릎 보호대, 장거리 산행과 하산 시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지도 및 GPS, 스마트폰 앱 등산용 GPS 앱과 보조 배터리, 신분증 및 현금, 대피소 이용이나 비상 상황에 대비, 개인 위생용품, 물티슈, 휴지, 휴대용 세면도구, 쓰레기 봉투, 쓰레기는 모두 되가져와야 합니다. 3. 주의사항 입산 시간 제한, 하절기 4월에서 10월에는 오전 3시부터 입산이 가능합니다.
지정된 입산 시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대피소 예약 필수. 지리산 종주는 중간 대피소에서 1박을 하는 경우가 많으며 대피소는 반드시 사전에 예약해야 합니다. 예약하지 않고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국립공원공단 예약 통합 시스템에서 예약 가능하며 인기가 많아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오버페이스 금지. 초반에 체력을 과도하게 소모하면 후반부에 매우 힘들어집니다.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간 산행 시 주의 일출을 보기 위해 야간 산행을 할 경우 헤드랜턴을 꼭 사용하고 길을 잃지 않도록 GPS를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무리한 일정 피하기. 무박 당일 종주는 매우 힘든 코스입니다. 본인의 체력을 객관적으로 판단하여 1박 2일 일정을 계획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성삼재에서 중산리로 가는 종주는 지리산의 웅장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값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철저히 준비하여 멋진 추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